네, 안녕하세요. 어, 지수 보고 그 다음에 종목 보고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면 나스닥부터, 나스닥 보시면 이렇게 하방 추세에서 저점 지켜주고 지금 여기 위에 매물대 구간 이렇게 남아있죠. 여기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관건이겠죠. 지켜보면 되고, 그 다음에 다우존스, 다우존스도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 추세는 깨고 이렇게 반등 올라온 상태죠. 그러면 또 여기 저항, 여기 형성된 저항대를 어떻게 할 건지, 모양은 자체는 좋죠. 그리고 지수는 코스닥, 코스피는 예전에 이야기했던 대로 거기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않고 잘 지켜줬죠. 제가 한 달, 한 달, 두 달, 세 달 전에 여기서 이야기했었잖아요. 먹고 떨어지고 여기 돌파 나오니까 또 십일월 달에 이제 이 저점을 깰 일은 <clears throat> 어중간하면 어 갑자기 무슨 돌발성 큰 악재가 터지지 않은 이상 지켜줄 것이다 했었잖아요. 지켜주고 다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다시 여기가 반등 나오면서 굉장히 좋은 이제 차트가 바닥을 만드는, 만드는 모습을 하고 있죠. 그래서 또 이제 이 단기간에 봤을 때 여기 또 저항대 있잖아요. 이 저항대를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형성해 나갈 것인가. 바로 돌파하지는 않겠죠. 하면 좋고, 하지만 우리는 항상 그런 어, 보수적인 입장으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결국은 이렇게 해서 횡보한다 생각을 하고 이쯤 근처 가면은 이렇게 좀 조심하고, 또 횡보해서 내려오면은 이런 지지라인 오면은 해서 이렇게 물결 모양 치다가 언젠가 돌파가 나오고 상승장이 오겠죠. 예. 하락하고 횡보가 좀 있는 다음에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세우고, 이제 자리 지켜준 지가 이제 이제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급하게 생각할 거 없어. 예를 들면 앞에 참고할 만한 게 있으려나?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은 이런 횡보 구간이 좀 있다가 상승 구간이 나오고, 예를 들면 이렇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여기도 하락이 나왔는데 여기는 뭐 급하게 올려줬네요. 뭐가 다른 이슈가 있었을 겁니다.
얘도 그렇다고 해서 여기 봤을 때는 여기도 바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슉 하고 상승하지 않았죠. 하나, 둘, 셋 이렇게 횡보 좀 하다가 여기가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이 이루어졌죠. 네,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걱정할 게 없다는 거죠. 지수를 보는 이유가 내가 걱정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뭐 이런 거를 보는 거기 때문에 겁먹을 게 없다는 거죠. 코스피, 코스닥 이제 코스피 받고, 코스닥은 지금 요 추세선 꺼놓은 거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느냐 안 나오냐 문제인데, 이 돌파가 살짝 했다가 또 떨어지면 뭐 상관없고 이렇게 크게 나와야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 또 저항도 있고, 하지만 이제 저점을 지켜준 모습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여기 횡보 이렇게 구간 나오다가 돌파가 나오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봤을 때는 뭐 걱정할, 크게 걱정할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횡보 나오다가 상승 나오겠죠. 뭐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항대 매물, 저항 매물 쪽에 가까우시면 좀 조심하다가 또 아래쪽에 오면은 또 적극적으로 매매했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돌파가 나오면은 또 적극적으로 매매하고, 뭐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고 시장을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했던 이 지지저항으로 해서 이 큰 추세를 벗어난 요 구간은 바이브 좋아 보여서 한번 이해 언급을 했었고요. 이렇게 해서 큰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지지 저항으로 해서 어 매수를, 그러니까 눌림목이라고도 하죠. 뭐 말이 눌림목이지 그냥 지지 구간, 네, 지지 매수했다면 수익 크게 났을 겁니다. 그래서 삭제, 또 이제 삭제하고, 비트나인도 제가 이것도 큰 틀로 봤을 때 이 추세선, 이 추세를 벗어났으니까 어, 지지에 매수하시면 괜찮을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 지지 라인들 그어놓고 이렇게 매수를 하셨다면, 예, 그 말 그대로 좋아졌죠. 영진 그때 여기는 안 넣었지만 영진도 똑같이 이야기했었잖아요. 영진약품도 제가 그때 똑같이 이 추세에서 벗어나서 장대 거래 나왔으니까 지지저항에 여기에서 매수하시면 괜찮을 거라고 했었잖아요. 역시나 지지저항에 해서 크게 올랐죠.
예, 비트나인도, 그리고 비트나인은 메타버스 관련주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몰라요. 예, 상승이. 근데 그래서 항상 저점에 잡는 게 안정적이죠. 양봉의 돌파 매매는 저도 자신은 없어서 저는 항상 눌림에 매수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매수해야지, 지나고 나면은 이런 상, 어, 오른 자리에서 하라 그러면 불안해서. 어, 일단 이렇게 보면은 매물 저항 이런 구간들에 있을 때 보면 상승 여력은 확실히 더 있죠. 그리고 섹터도 좋고 메타버스 관련주니까 일단 상승 크게 나왔으니까 삭제하고요. 이제 어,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행보가 길어지고 있죠. 하지만 이제 이게 그 게임주라서 좀 그렇긴 한데 자리가 똑같아요. 그죠? 똑같다고 그랬죠, 네이버랑. 그래서 네이버는 제가 되게 적극적으로 지인 주변에게도 이야기 많이 했었는데, 네이버는 그래도 뭐 회사 자체가 그죠? 똑같죠. 똑같고 지지 강하니까 결국에는 그래서 악재 뉴스가 나오든 안 좋다고 하든 말든 차트상 뭐 거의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자리라고 해서 했더니 수익이 이렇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돌파가 나오려 말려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펄어비스도 보시면은 이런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건데, 지지 저항에서 확실한 지지 자리가 나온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제 네이버랑 좀 다른 게 있죠. 이거는 게임 회사잖아요. 그리고 게임 회사 중에서 어, 대장이냐 했을 때는 펄어비스, 어, 제가 알기로는 엔씨가 가장 대장 아닌가요? 음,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리고 게임주는 약간 좀 그 게임 사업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펄어비스는 제가 게임 많이 해봤지만, 예. 어, 근데 이제 유일하게 이것도 그 도깨비가 여기 상승이 나온 게 도깨비로 메타버스 관련주에서 이렇게 상, 상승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도깨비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아주 몇 년 뒤에 나올 거라 뭐 여러 가지 설들이 많은데, 음, 나오면은 지금 자리가 아주 좋은 자리가 되겠죠. 저점 자리가 돼서 큰 상승이 나올 테니까요. 근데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거. 그런 약간 불안감, 아니, 단점들이 있죠. 나오긴 나오겠지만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거. 하지만 차트상 이런 거니 비중을 조금이라도 해서 이렇게 잡아 놓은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뭔가 확신이 있다면 비중이 싫겠지만 게임을 살아서 저도 확신은 음, 가질 수 없으니까 비중은 좀. 그 다음에 더존 비즈온. 더존 비즈온도 똑같죠. 그 이 전체 라인에서 요 라인들을 지켜주는 저점이 왔으니까 요, 요쪽 라인이 매수, 어, 지지저항으로 매수하기 좋은 포인트라 했고, 역시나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뭐 없습니다. 그냥 차트. 어, 섹터는 뭐 클라우드 쪽이라, 클라우드가 아이티 쪽 물어봤더니 뭐, 뭐 호황은 아니라고 그러고 발전 가능성 없다 뭐 하고 이야기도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결국에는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잖아요. 예, 저점에서 하면 뭐 샀으면 이 정도니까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수익이. 그래서 지지 저항하면은 해서 어, 좋은 자리에서 지지 저항 자리에서 매수하면은 수익이 이렇게 납니다. 이게 안 가는 것 같아도 이 봉 하나가 뭐 일 퍼센트도 안 된 것 같아도 결국에 지나고 면 삼 개월, 사 개월 지나고 나면 이렇게 수익이 나요. 도전비전도 그래서 삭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만약에 사-, 여기서 샀는데 삼십, 뭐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 더 갈 수도 있어요. 여기 매물 저항이 백 퍼센트 갈지 어떻게 합니까? 알 수는 없는데 그런 거는 이제 본인 욕심에 따라서 하는 거지. 저도 이런 거 매도에 대한 정확한 거는 모릅니다. 저도 매도할 때는 결국에는 논, 어, 이성적으로 할 때는 별 수 없어요. 이런 저항대, 눈에 딱 보이는 저항대에서 그냥 분할로 매도하는 거 말고는, 그 다음에 장기 이평이겠죠. 여기 장기 이평, 그거 두 가지밖에 모릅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 했던 내 본전 이탈하면 매도하고 손절치거나, 아니면 여기 저점에 오면 손절치거나, 선택사항은 그렇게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눌림 매매를 하는 이유가 이제 최소한 최대한 그 차트상 저점에 잡아서, 그래야 제가 이런 걸 버틸 수 있으니까요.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도전도 이제 수익이 꽤 났으니까 삭제하고, 세아제는 그 뭐지, 그 바이오들 한번 한 세 종목 정도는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 중에 하나였고 결국에는 바-, 올랐죠. 네, 여기서 계속 이야기했었잖아요. 어, 샀다 팔았어 했어도 되게 수익도 많이 줬어요. 여기 샀다 팔았던 십 퍼센트고, 여기서 또 했으면 여기도 십 퍼센트 먹었을 테고, 여기도 하면 십 퍼센트 먹었을 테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장기평까지 가지고 갔으면 한 방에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럼 그러니까 어떤 상승에 대한 어떤 생각을, 이 주식은, 어, 상승할 여력이 많다 생각을 하면 이거를 짧게 짧게 십 퍼센트씩 아니면 오 퍼센트씩 나눠서 어, 매도하고 익절하고 다시 내려오면 샀다가 또 매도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길게 가셔도 되고. 이, 제가 이야기했던 게 이런 것들 있잖아요. 조아제약 같은 거 박스 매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저점 했는데 내려왔다 팔았는데 십 퍼센트 먹고 팔고 십 퍼센트 먹고 팔고 계속 할 수 있잖아요. 계속 계속.
박스도 이제 그냥 다 지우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기 본인이 알아서 계속 우려 먹으면 되는 거라서, 어, 그때 예전에 박스 매매할 때 그 구간들 대충 설정 다 해줬으니까. 그 다음에 그래서 테라도 다 지우고, 그 다음에 이즈는 아직 없어요. 근데 이즈도 보면은 요렇게 나왔고, 이제 거래량 한번 터져주면서 뭔가 나오면 좋겠죠. 아직은 없고, 덕성도 마찬가지고 그냥 횡보가 굉장히 길어지고 있죠. 이건 똑같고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어, 현재 이슈되는, 제가 영상을 자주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모아만 놓고 계속 안 찍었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다 놓쳤죠. 어, 원래 이것도 로봇주도 다 이야기하려고 그랬는데, 음, 삭제해야 되겠네요. 네, 삭제하고 로봇 이쪽은 레인보우는 나중에요. 이게 지금 이런데 그 돌파가 나왔잖아요. 이런 이렇게 그러니까 지켜보다가 여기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하락했을 때 지켜보다가 이런 자리 오면은 한 뭐 이렇게 오 퍼센트 먹는다는 생각으로 조정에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보면은 왜냐면 여기가 거래가 무지하게 터졌고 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 내에서 어, 도전을 하면, 지지로 도전을 하면 오 퍼센트 정도 먹을 구간은 최소 나오지 않을까. 관심은 가져볼 만합니다. 레인보우는. 삭제하고, 그 다음에 이게 자, 요, 요 섹터가 다 메타버스 관련주였거든요. 근데 메타버스는 뭐 셀바스랑 솔투가 원래 그 챗봇 관련으로 해서 상승이 크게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관련주 기존 메타버스 얘기가 신 메타버스라고 관련해 엮여져서 나오는 건데요. 이미 지났어요. 이게 제가 이거 놓아놓은 지가 너무. 근데 이게 아직 그 차트상 봤을 때 요쪽 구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아직 지금 조정 구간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이거 메타버스는 아직 재료 자체가 죽은 재료라고 하기에는, 예, 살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개인마다 그 메타버스에 대한 생각들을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은 요런 종목들 간중에 놓으시고, 차트상 어, 그 저가 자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건 애플페이인데, 애플페이도 요것, 요것도 여기 만약에 만원, 만, 이게 상승이 나오면 안 되고요. 여기에서 더, 그리고 애플페이 관련 뉴스가 나와도 안 되고, 안 나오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꼬꾸라지면은 이런 자리, 그 이런 자리에서 한번 하면은 이것도 짧게 어, 오 퍼센트 이상 먹을 구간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상승이 나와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쭉 하락이 나왔을 때요. 이거는, 이것도 그냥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네옴시티 건설 뭐 그쪽 관련주인데 이것도 이미 다 상승이 나와버렸어요. 흐흐. 하락할 때 눌림목 매수인데 없네요. 다 모아놓은 것들이 다 이것도 지금 다 애매하네요. 영상 찍기에는 종목들이 지금 다 이제 또 매물 근처까지, 저항대 근처까지 다 지금 상승을 차트가 올라와 있잖아요. 예, 이 부분에서 저는 원래 이러니까 돌파를 예상하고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런 밑자리에서만, 그러니까 저는 이런 자리에서는 매매, 매수를 하지 않고 여기 표시해 놓은 이런 자리에서만 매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종목을 모아놓고는 어, 영상을 안 찍어서 지금 다 기회를 놓친 거죠. 아, 저는 매매했습니다. 근데 이제 영상을 놓쳤다는 거죠. 삭제. 뭐 없네요. 화장품도 어, 저기 승찬이한테 따로 이야기했었는데 조정에 지지, 지지에 잡으라고 화장품 잡았으면은 상승했죠. 이거는 이것도 화장품. 근데 화장품은 나중에 또 한번 큰 상승 나오면 이런 데가 다 지지가 되겠죠. 그러면 상승했다 지지됐을 때 또 기회가 올 테고. 그 다음에 요것도 상승 크게 나왔네. 여기에서 이야기했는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야기를 한번 했었죠. 예, 올리지는 않고. 그래서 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상승 크게 나왔고, 그래서 이것도 삭제해야 되고. 엠피는 아, 아까 위에서 이야기했으니까 요건 그래도 음, 그래도 아직은 괜찮은 자리 같습니다. 아, 영지는 여기 있었구나. 여기 삭제 상승 나왔었죠. 포바이포도 여기 추세 나갔다고 해서 여기 추세 나와서 여기 조, 눌림목 추세 이게 돌파 나왔잖아요. 추세 돌파가 나왔으니까 여기 눌림목 매수 이야기를 했었죠. 추천, 추천은 아니고 그냥 관심 가져라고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관심 가지고 매수하셨다면 이것도 꽤 돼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매수하셨다면은 보면은 이십 퍼센트가 나오잖아요. 예. 전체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렇습니다. 눌림목을 잡는다는 게 그런 이점이 있죠. 저점을 잡기 때문에. 어, 그래도 하고 차트상 전체 봤을 때 한데 거래가 아직은 여기에 비해서 부족하기 때문에 음, 모르겠어요. 더 이렇게 갈지, 이 저점을 지키고 갈지. 그래서 만약에 이제는 저는 이걸 한다 그러면 이 저점이 최대한 가까운 이런 지점에서 사고 저점을 깨버리면 손절하고, 그러면 손절은 짧고 수익은 가져가 보는 거죠. 극대화 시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포바이포 이것도 메타버스였어요. 화장품 메타버스. 이렇게 포바이포도 관심 가지고 볼만 합니다. 저점에 잡아서 짧게 일, 이 퍼센트 이내 손절 치던지, 예, 그렇게 설정하면, 자동 설정하면 다 되잖아요. 그리고 앞단은 뭐 없는데 딱히 없고, 유나이티드도 돼요. 여기도 이런 데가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인데 저는 돌파를 안 하고 항상 밑에서 이것도 다 삭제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 다 위쪽이네. 따라라. 이제 남은 게 하나, 둘, 세 종목, 관심 종목 세 종목 있고, 어, 현재 시장에서 이슈로 요새 시장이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상승하는 종목들은 계속 상승하잖아요. 그래서 네옴시티 관련주는 좀 관심 계속, 건설 관련주들이죠. 그런 것들은 그래도 이 조정 나올 때 항상 관심 가지고 조정 나올 때 가지고 보면 괜찮을 것 같고요. 살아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음, 그 코로나 관련주 중에 아 이거는 진짜 잘못 잡으면 에, 그냥 말 안 하겠습니다. 잘못 잡으면 또 괜히, 왜냐면 이게 조정 구간이 이제 다가오고 있어서 이제 그 지지 구간들 잡으면 그래도 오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구간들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잘못 잡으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말 안 하겠습니다. 여하튼 지수는 크게 걱정할 건 없고요. 그 다음에 네옴시티 관련 건설 관련주들은 계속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